제 꿈은 싱어송라이터입니다.
제 꿈은 저만의 작품을 통해서 사람들을 위로하는 크리에이터이자 컴포터입니다.
내 꿈은 싱어송라이터.
나는 유튜버 겸 카페 사장.
나는 클래식 강연자. 사람들이 어렵게만 느끼는 클래식 음악을 쉽고 재미있게 접할 수 있도록 해주고 싶어.
나는 꿈이 있었지. 걱정은 심해도 밀린 잠에도 꿈이 있었어. 내가 건넨 그 말들 모두가 다 날 위함인걸.
사람들은 말했지. 포기에 견뎌내. 내가 길을 헤맬 땐 포기할 거라고. 포기할 거라면 나 시작도 안 했을 거라고.
내가 가는 길에 그대 내게 힘 되어준다면, 그런다면 잠시 멈춰진 나여도
다시 또 일어나 Oops I got nine nine problem singing bye bye bye. Hold up 포기하고 싶다면 지난 길들 천천히 돌아봐봐봐. 내게 쏟아진 사랑 다시 돌려주기에 아직 나 보여준 게 없어.
한 발 더 나아갈게. 포기하긴 일러 시작이 좀 서툴러 느렸었던 것뿐이야. 이제 나 보여줄게. 그대에게 받은 사랑들을.
우후. 내가 가는 길에 그대 내게 힘 되어준다면, 그런다면 잠시 멈춰준 나여도
다시 또 일어나 Oops I got 나는 나 promise singing bye bye bye. Hold up 포기하고 싶다면 지난 길들 천천히 돌아봐봐봐. 내게 쏟아진 사랑 다시 돌려주기엔 아직 나 보여준 게 없어.
내가 가는 길에 그댄 내게 힘되어준다면, 그런다면 잠시 멈춰진 나여도.
Oh no, oops, I got ninety-nine problems singing bye bye bye. Hold up, 포기하고 싶다면 지난 길들 천천히 돌아봐 봐봐. 내게 쏟아진 사랑 다시 돌려주기엔 아직 나 보여준 게 없어. 우리 꿈을 펼쳐봐.
우리 꿈을 펼쳐봐.
우리 꿈을 펼쳐봐. 아니, 돌파구가 있을 거예요.